또래 여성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정유정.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웨이브가 다큐멘터리 악인 취재기 공개를 앞두고 정유정의 실제 음성이 담긴 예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정유정은 지난 5월 27일 경찰에 체포된 직후 자신의 아버지와 통화하며 시신을 옮겼다고 말합니다.
캐리어 끌고 옮기다가 택시 아저씨가 수상했나 봐.
정유정은 시신을 낙동강변에 유기하려고 택시를 탔다가 낌새를 수상하게 챈 택시기사의 신고로 범행이 발각된 바 있습니다. 사람을 죽여 경찰에 잡혀가는 상황이었는데도 정유정은 태연한 목소리로 시신을 옮겼다고만 했습니다.
난 무기징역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무슨 일이라고 뭐라고?
내가 죽이진 않았고 옮겼어.
누군데?
처음 보는 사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누가 죽였냐는 질문에는 계속 모르는 사람이 죽였다며 자신은 옮기기만 했다고 주장합니다.
니 때문에 죽었나?
아니, 살해를 당한 거지.
누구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나랑 아무런 관련이 없지. 나는 애초에 라는 사람을 몰랐었고 오늘 처음 알았. 어제 처음 알았지.
네가 죽였어?
아니, 아니, 응.
혼자 죽었어? 살해되는 걸 봤어? 누가 죽였는데?
모르는 사람.
남자야 여자야?
여자.
유정아, 시체를 캐리어에 담았나?
어, 내가 자르진 않았.
아휴, 유정아. 왜 그랬노?
정유정은 범행 3일 전 아버지와 2시간 동안 통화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당시 통화 내용도 일부 공개됐습니다. 정유정은 아버지에게 그동안 쌓인 서운했던 감정을 토해내며 큰 일을 저지르면 아버지가 고통받을 것이다. 큰일 저지르고 나도 죽겠다며 범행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안 겪어봤잖아, 그래. 내가 당한 거 안 겪어봤잖아. 전혀 불쌍하지가 않아.
불쌍하든 불쌍하지 않든.
내가 제일 불쌍하다. 내가 제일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게 일을 많으면 뒷감당을 못하니까 자살을 해야지.
정유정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아버지의 재혼으로 배신감을 느꼈다. 잘 맞지 않는 할아버지와 살아야 해 좌절했다며 가족에 대한 분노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검거 후 지속적으로 우발적 범행임을 주장하던 정유정은 지난 18일에 열린 첫 공판에서 계획된 범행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검찰 송치 전 경찰서 앞에서 모습을 드러낸 정유정은 차분한 어투로 처음부터 계획된 범죄임을 부인했습니다.
실종 사건으로 위장하려고 했습니까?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후 공판 준비기일에도 직접 출석해 계획 범행을 적극 부인했습니다. 오늘 자신의 첫 공판에 나온 정유정은 카메라를 발견하자 안경을 고쳐 쓰더니 교도관 등 뒤로부터 서둘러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곤 변호인을 통해 기존 진술을 번복하고 계획적 범행임을 인정했습니다. 변호인은 그러나 정유정이 갑자기 공소사실을 인정한 배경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우발적인 범행이었다고 했다가 그 진술이 철회가 됐는데 그 이유가 좀 있습니까?
검찰은 첫 재판에서 220여 개에 달하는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정유정이 범행 도구들을 미리 준비했고 피해자의 집에 방문할 때 CCTV에 찍히지 않으려고 다른 층 계단을 이용한 점 등을 들어 우발적 범행 주장을 반박하는 데 집중됐습니다. 재판정에 나온 정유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검찰 조사 과정에서 계획적 범행임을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유정은 범행을 후회한다는 등의 내용으로 재판부에 10차례의 반성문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형 사유 중에 하나가 피고인이 진지하게 반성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사실 판사님이 판단할 수 있는 게 반성문밖에
검찰은 정유정이 살인을 저지르기 이전 온라인 중고거래 앱을 통해 또 다른 피해자를 물색해 살인을 저지르려 했다는 혐의 두 건에 대해서는 경찰에 보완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
또래 여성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정유정이 과외 앱을 통해 50여 명과 연락하며 범행 대상을 물색했고 안 죽이면 분이 안 풀린다는 메모도 썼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부산지검은 오늘 정유정을 기소하면서 그간 밝혀지지 않았던 범행 동기와 수법 등과 관련한 추가 정황을 공개했습니다. 정유정의 책상에서 발견된 한 공책에는 다른 내용은 없이 안 죽이면 분이 안 풀린다는 글귀가 자필로 쓰여 있었습니다. 검찰은 이 글이 최근에 쓰인 것으로 보고 있지만 정유정이 진술을 거부해 정확한 작성 시점은 특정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피고인은 불우한 성장 과정, 가족과의 불화, 대학 진학 및 취업 실패 등 어린 시절부터 쌓인 분노를 표출할 대상이 필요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유정이 자신의 분노를 이른바 묻지마 살인으로 해소하기 위해 혼자 사는 여성 다수를 범행 대상으로 물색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정유정은 과외 앱을 통해 모두 54명의 강사에게 대화를 시도했으며 이 과정에서 혼자 살고 여성이고 피해자의 집에서 과외 수업이 가능한지 등을 파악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살해당한 피해자가 이 같은 조건에 부합했기 때문에 정유정이 범행 대상으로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정유정이 피해자의 옷장에서 옷을 꺼내 입은 것은 자기 옷에 혈흔이 남은 상태로 바깥에 나가지 못해서일 뿐이었다며 신분 탈취 심리와는 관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또 일부 언론에서 정유정이 자폐적 성향을 보인다는 보도가 나온 것과 관련해 자폐 가능성은 적다고 밝혔습니다. 대검 심리분석 결과 자신의 증상에 대해 과장되게 꾸며내고 있는 상태로 사이코패스적 성향이나 주의력 부족 등은 있지만 정신증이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가능성은 적다고 평가됐다는 겁니다. 검찰에서 실시한 사이코패스 진단 검사에선 26.3점으로 27점인 강호순보단 약간 낮았지만 고위험군 기준인 25점보단 높았습니다.
검찰은 생면부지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 유기해 큰 충격을 준 사안이라며 죄에 상응하는 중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